제가 원숭이띠에 대해서 조금 오늘은 오방기를 좀 해주려고. 왜냐면 되게 좋아요, 이제 앞으로가. 그리고 이 원숭이띠들은 돈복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돈이 떨어질만 하면 내 돈이고 네 돈이고 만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돈을 못 모으는 사람이 있어요. 뭐 그런 분들은 나는 왜 돈이 안 모아지지? 때가 왔을 때 때를 잘 못 받은 거야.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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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이렇게 나가도 매일 반가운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저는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이런 거가 나왔는지 모르지만 구독자 여러분들을 이 유튜브를 통해서 고맙다는 말, 감사하다는 말, 이런 말 문자로 받았을 때 너무 기분 좋습니다. 이게 돈 안 들이고 우리나라에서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돈 안 들이기도 하는 거 참 많거든. 그게 말이에요. 그게 인사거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인데 이런 게 되게 인색해, 우리나라 사람은. 근데 이제 수줍음을 많이 타서 그렇다고 그러는데 그건 고치면 되더라고요. 저도 이런 말 할 줄 몰랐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말이 술술 막 나와. 그렇다고 뭐 가식으로 나오는 건 아닌데 진짜 신년 새해가 되면은 새해 인사를 또 드리겠지만은 어쨌든 그래도 새해에는 모든 분들이 이 유튜브를 보시는 모든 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행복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짧아요. 그러니까 나 지금 너무 행복하다 막 이러시는 분은 곧 불행이 오니까 그거를 감지하셔서 늘 스트레스 속에서 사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오늘은 왜 그러냐면 원숭이띠에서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그동안 너무너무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뭐 악삼재다 뭐 막 이런 삼재 때 막 해서 그 전에 삼재가 되기 전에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5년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들어오기 전부터 악삼재는 칩니다. 치는 게 뭐야? 돈으로 치고 몸으로 치고 사람으로 치고 막 이렇게 해서 막 여기저기 막 뭐 엎어꺼 뭐 이렇게 다 맞아, 다 맞아. 근데 맞고도 잘 버티는 게 맞은 사람들은 잘 버티더라고요. 자, 일단은 40대를 보겠습니다. 물론 20대, 30대도 있긴 하는데 30대, 40대 여러분들, 50대도 포함이네. 제가 원숭이띠에 대해서 조금 오늘은 오방기를 좀 해주려고. 왜냐면 되게 좋아요, 이제 앞으로가. 그리고 이 원숭이띠들은 돈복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돈이 떨어질만 하면 내 돈이고 네 돈이고 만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돈을 못 모으는 사람이 있어요. 뭐 그런 분들은 나는 왜 돈이 안 모아지지? 때가 왔을 때 때를 잘 못 받은 거야. 제가 말씀드리는 건 만약에 구렁이 꿈을 꾸었다든가 콩 잡고 이런 걸 꿨다든가 막 이러면은 그게 운이 왔다는 징조거든요. 그리고 운이 왔으면 운을 받으셔야 돼요. 왜 받느냐고 사람들은 그러는데 그냥 나한테 도와주면 돼. 그렇지 않습니다. 뭐든지 땡겨야 돼요. 그런 말 있잖아요. 감나무 밑에서 백날 기다려봐야 감이 떨어지나. 흔들어야죠.
자, 원숭이띠들 20대 30대 여러분들 좀 바삐바삐 움직이실 것 같아요. 그리고 40대 50대 여러분들 금전 문제가 조금씩 조금씩 풀립니다. 건강으로 안 좋아하시던 분들도 건강이 아마도 작년 한 하반기 정도 요 정도에서는 많이 풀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힘내셔도 돼요. 그리고 삼재가 끝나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그동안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힘든 과정을 다 지냈기 때문에 이제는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잔나비띠에 갑진해잖아요. 그래서 갑진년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돈하고 새로운 일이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금전적으로 돌아갈 때 금전이 좀 잘 돌아가고, 건강적으로 안 좋으셨던 분들도 아마 작년 하반기부터 많이 좋아진 걸로 저는 느껴집니다. 자, 지금 신년도에는 어떻게 되냐? 아주 좋죠. 자, 이거는 이제 사업하고 영업하는 사람들인데, 그런데 이제 조상을 좀 많이 좀 빌어야 돼. 이런 원숭이띠들은. 왜냐면 신가무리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길을 가는 사람이든 아니면 신기가 우리보다도 더 센 사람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와서 나는 보살님보다 세요. 그러니까 뭐를 다 알 수 있다 이러는데, 그거는 감으로 촉으로 내가 그냥 맞히는 거지, 남의 일을 이렇게 풀리게 해준다거나 좋아하는 거는 무당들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잔나비띠들이 올해 상반기 갑진년에는요 매우 좋은 걸로 나옵니다. 자, 이제 길이 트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트여 있는 일을 잘 잡으셔갖고 올해 만약에 올 내년 후년까지 만 3년 정도에 제가 이제 보니까 재수적으로 들은 것 같아요. 이 말이 맞으면 이거 빨간 거하고 하얀 거 이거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줘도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무시하는 건 아니야. <laughs> 그래서 이거 나오니까 기분 되게 좋네. 이만큼 원숭이띠들 20대, 30대 금전적으로 좀 왔다 갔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좀 더 돈을 많이 받고 이직을 하거나 이런 일 생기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젊은 분들이 자영업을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은 거의 그냥 밑에서 일하는 사람으로 가고, 원래 이 사장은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취업이나 이런 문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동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동수가 들어와 있으니까 그 이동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사를 하시는 분, 요건 장사거든요. 장사를 하시는 분, 아니면 또 새롭게 내가 좀 변화를 있게 하고 싶다, 이런 분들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동수가 들어와 있으니까 가게를 하시는 분, 뭔데 이사보다도 저는 금전이 원활하게 돌아가는 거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자, 이제부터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제가 봤을 때는 3년 동안 내리 돈 버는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힘내시고요. 그리고 이제 50대, 60대들, 50대, 60대 분들은 내가 뭔가를 자손한테 물려준다든가 자손이 하고 있는 거 도와준다든가 이러신 분들 괜찮습니다. 이제 건강이 괜찮아지고 회복할 단계니까 이제 나가서 일하셔도 돼요. 그래서 악착같이 진짜 끈을 놓지 않고 잘 버티신 분들은 올해 정말 대박띠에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모르는데 대박띠가 될 정도로 요 정도로 풀릴 수 있어요. 그렇다고 또 요즘에 뭐 돈 불리는 거 막 이런 것 쪽으로 말고 내가 열심히 집을 사서 불린다든가, 요즘에 집 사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사실은 지금이야말로 집을 살 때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제 생각하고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틀릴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이미 내려갔을 때 조금 사놓으면 분명히 올라갈 때가 있으니까 무리하게만 사지 않으면 저는 돈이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원숭이들이 제가 이동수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동을 하시게 되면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뭐 자영업 하시는 분이에요. 분명히 이거는 이사가 아니고. 그래서 그 변동이나 이동수가 들어있으신 분들 50대, 60대가 되겠습니다. 50대, 60대 분들은 많이 움직이셔갖고 때는 이때니까 돈은 갑작스럽게 벌고 또 갑작스럽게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들어갈 때 간수를 잘 하시고, 저희 같은 이런 줄에 계신 분들도 잘 되겠지만 혹여나 신줄이 강하고 무당은 아닌데 신줄이 강하고 기도를 열심히 하시고 기도를 다니시고 이러시는 분들 올 상반기에 꼭 정월달에 놓치지 마시고요. 조상을 위해서 일을 한다든가 내가 제수를 받는 일을 한다든가 이러면 정말로 금전, 커다란 금전을 만질 수 있고 또는 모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런 때가 오면은 놓치지 마시고 꼭 잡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원숭이 띠들이 올해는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괜찮으니까 가만히 있지 말고 움직여라. 그러면 내 돈이 되고 하늘도 문이 열리고 땅도 문이 열리고, 그러면 부동산 개통이나 이렇게 해도 되고 하늘에다 제를 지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천도제나 내 조상을 위해서 내가 이제는, 왜냐면 돈을 써야 들어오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쓰고 2천만 원, 3천만 원 이렇게 좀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 작은 돈일 수도 있는데 요즘에는 큰 돈입니다. 그래서 원숭이띠들 화이팅입니다. 어쨌든 상반기든 하반기든 다 운이 열려 있으니까 움직이시는 것만큼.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좀 따뜻해질 때, 그러니까 정월달에 이제 내가 제수를 꽃을 받고 이렇게 되면 조금 약간 왜 봄하고 여름하고 이렇게 올 때 좀 마냥 따뜻하잖아요. 긴팔을 입고 나가는데 땀이 흘리고 요럴 때, 요게 그러니까 한 4월이나 5월쯤 될 것 같네요. 요 정도 되면은 뭔가 기미가 보일 거예요. 요거 꼭 잡으세요. 누가 넌지시 뭐를 사라고 한다든가 뭐 이렇게 좀 가까운 친지나 귀인 쪽으로 귀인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나요. 그래서 그거를 의심하지 말고 저는 투자나 샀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언제? 4월달, 5월달, 6월달 이러면 음력으로 3, 4, 5월달이 되거든요.
요럴 때 분명히 돈 벌 기회가 있으니까 그때를 놓치지 마시고 돈을 잡으세요. 뭐 그 이후로도 벌을 수 있겠지만 때는 그때가 딱 적합한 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숭이띠들 여러분, 그동안 고생하신 분들이 아마 30대, 40대, 50대가 제일 많을 거예요. 나이가 많을수록 점점 좀 줄어듭니다. 뭐 아픈 것도 그렇고 뭐 이런 것도 그렇고, 그때까지 아프신 건 자기가 건강관리 못한 거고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는 그때마다 다르니까 요렇게는 하지 마세요, 이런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러는데, 제가 몇 년 전 꾸준하게 이렇게 찍었을 때를 봤을 때는 그때는 어떻게 하면 잘 봐야지 이러고 하니까 막 잡생각도 들고 그러는데, 지금 머릿속에서 나오는 거 그대로 제가 전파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 분명히 있을 겁니다. 원숭이띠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